이게 차네요.
<laughs> 차네, 차.
에? 이게 차네.
야, 내 거 완전 꼬맹이야, 내 거.
야,
야, 내 것도 엄청 큰데.
아, 이것도 엄청 무지막지한데, 아, 이거 엄청나네.
야, 씨. 내 거, 야, 내 거 꼬맹이 됐어. 와.
야,
이거 버스보다 더 긴 거 같아.
어, 엔진, 와, 오, 엄청 길어. 오, 또 오네. 재무씨 또 오네. 어, 아, 이렇게 큰 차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어지러운데 지금 여기 어디죠?
아, 밸리 중에 최고 밸리, 사운드 밸리입니다.
네.
네.
아,
자, 이곳에 온 이유는 다이아몬드 오디오를 이천이십사 년 오 년 신형하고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바로 그 전 구형하고 두 개의 모델을 동시에 작업이 들어간다고 해서 왔습니다.
아, 사운드밸리. 밸리로 그냥.
야, 나 여기 내가 분명히 뜯어놓지 말고 잠깐 기다리라 그러는데 고세를 못 찾고 다 뜯어버렸네.
아, 지금 예약이 너무 많아가 밀려가지고.
예약이, 예약이 좀 많이 밀려 있다고 해요.
아, 저희를 기다려줄 시간이 없어요.
예. 야, 이거 다 뜯어놨네. 이게 지금 구형 이천십사 년식부터 이천이십삼 년식까지 요 모델로 간단 말이에요. 구 년 전부터 지금 현재 이십삼 년까지 다 이 모양인데, 요 구형은 라이트가 요거예요, 요거.
아,
요거에 앞에 페어링이 요렇게 생겼어요.
아,
아, 요렇게. 자, 그래서 제가 또 여기서 살짝 얘를 구형을 한번, 구형 로고를 한번 또 싹 써가지고, 자, 어떻게 생겼나?
네. 아,
자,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게 바로 여기 구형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라이트를 빼놓으면 둘 다 상어예요, 상어.
네.
얘는 좀 머리가 작은 아기 상어.
예.
예, 아기 상어가 되는 거고.
예.
자, 이제 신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형. 신형은 딱 봐도 얘가 더 크잖아요, 머리가.
짝 찢어졌어요.
예, 쫙 찢어지면서 가분수가 돼서 가분수.
윤눈매가 약간, 네.
이 친구는, 아, 또 여기서 한번 또 써줘야지.
보여주세요.
자,
아, 자녀분들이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얘는 신형.
이렇게 돈을 벌고 있어요.
<laughs> 신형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이거는 어른 상어. 예, 어른 상어, 백상아리.
네. 네.
예, 양쪽 다 백상아리인데 쟤는 좀 머리가 작은 상어, 얘는 큰 상어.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순정 오디오를 지금 탈착을 했어요. 순정 오디오는 jack by jack이 순정 오디오예요. 지금 띄어낸 거고, 순정 오디오는 jack by jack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착각 잠기는 거예요. 지금 잠겼죠.
네.
그러면 이제 순정 오디오를 오디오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순정 오디오를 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싹 돌아서 뺐어요. 그러면 순정 오디오를 뺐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얘기했던 jack by jack, 이게 바로 jack by jack 키트예요. 이게 구형. 구형에는 jack by jack 키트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똑같잖아요, 생긴 게.
네.
이거 보세요.
똑같아요.
똑같죠?
커넥터가 똑같습니다.
예, 자, 어떻게 jack by jack이 되느냐? 여기 꽂고 이렇게 해서 꽂습니다. 그럼 벌써 원래 순정이었던 오디오에다 jack by jack을 했고, 요 지금 하나 저희가 하나 더 남아 있는 것 같다가, 그렇죠, 디스플레이를 올리고 요게 싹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jack by jack이 이렇게 해서 여기 싹 끝이에요.
디스플레이 쪽. 네. 아.
Jack by jack이잖아요.
거의 끝났네요, 이제 작업.
예, 이제 작업이 끝난 거예요. 스피커선 딸 필요가 없어요. 여덟 가닥이 front, rear, 엘알, 엘알 해서 여덟 가닥이 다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전원선이 딴 데서 따지 말고 전원 쓰시라고 전원선도 나왔고, 그 다음에 앰프에다가 알씨에이 케이블까지 아날로그 신호까지 할 수 있는 모든 신호선이랑 배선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이런 순정 배선을 단 한 가닥도 따지 않고 jack by jack으로 구형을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이 다이아몬드가 왜 할리데이비슨 오디오의 최강자가 됐는지를 여기서 좀 보여주는 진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저희 다이아몬드 오디오에서 나오는 육구 인치 그 saddleback 전용 스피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saddleback에다 장착을 하기 위한 이제 그릴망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고요.
네. 같이 나오는 거죠?
네, 다 같이 나오는 거고요.
할리에 달아라.
네, 할리 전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프론트 페어링에 이제 두 발, 스피커 두 발, 다 하이엔드 오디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앰프, 다이아몬드 전용 케이씨 인증받은 앰프까지. 자, 지금 <laughs> 다 뜯어 놓으셔가지고, 네, 스피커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요 말도 안 되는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양은 냄비보다 살짝 좋은 느낌이에요, 지금.
네. 양은 냄비가 더 나을 것 같아.
아, 예?
제가 봤을 때는 양은 냄비가 더 나아.
아, 그건 라면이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네, 걔는 라면이라도 끓여 먹는데 얘는 그냥 버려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혹시나 몰라서 저희가 다 차주분들한테 담아 드립니다.
예.
몇 번 얘기하지만 살짝만 누르면 여기 다 찌그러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다 이렇게 찌그러진단 말이에요.
아, 찌그러질 때마다 마음이 아프네요.
자, 이게 스피커가 막 스피커가 움직일 때 텐션을 막 받을 때 이게 이렇게 찌그러지니까 이 내가 원하는 주파수 때에 음색이 나오지가 않는 거죠.
예. 예.
요 자석 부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coaxial 스피커다 보니까 네. 이 tweeter하고 이 미드 쪽을 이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분리를 해주는 장치를 네트워크라고 하는데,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분리를 해주는 요 컨덴서 하나 딸랑 달아놓고선 요걸 갖다가 거의 정품이라고 이걸 해, 해놨단 말이에요.
네.
할리를 운행을 할 때 한 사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만 넘어가면 소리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불만을 표출을 했죠. 그 다음에 이 saddleback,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뚫을 겁니다.
네.
뚫어서 saddleback을 이렇게 해서 다 뚫어 가지고 장착을 할 거예요.
그쵸.
이제 신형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이 젠 오디오는 이십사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로 upsampling을 하는 디에이씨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저희가 블루투스, 이제 저음질의 블루투스를 핸드폰으로 잡아서 젠 프로세서를 통해서 이제 원음과 같은 우리가 스튜디오에서 듣는 그런 upsampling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지금 버브라운사의 이제 디에이씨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피앰프 또한 버브라운사의 오피앰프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비싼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전면 다 뜯어 놓으셨지만 순정 앰프 저기 굴러다니는 걸 가져다가 다시 예, 다시 여기다 갖다 놨어요. 이게 바로 순정 앰프에 꽂는 jack by jack입니다.
네.
예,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착 들어가 있었어요. 자, 근데 어떻게 jack by jack을 할 거냐? 우리 아실 거 아닙니까? 우리 배선, 응? 막 배선 막 여기다, 어, 까대기 막 이거 하면 안 되잖아요.
어, 예, 예, 예.
이거 까대기 해서 걸리면 이거, 어, 이 모니터 이거 천만 원이란 말이에요.
천만 원.
근데 지금도, 지금도 어떤 업체에서는 뭐라고 하냐?
그거 고장내면 제가 천만 원 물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 곳이 있어요?
예, 있어요. 자기가 돈을 물어준다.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거 그 각서 써달라고, 그리고 녹음하고 영상도 찍어달라고, 그리고 나서 작업하시면 돼요 라고 했는데 결국 구손님이 다시 온 거죠.
네. 아.
예. 순정 앰프를 이렇게 뜯어냅니다.
네.
순정 앰프를 뜯어내고, 자, 젠 오디오를 자, 장착을 하고요.
네.
요거 있잖아요, 요거. 아까 원래 순정 앰프 달려있던 거.
네, 네, 네. 아.
요거를 여기다가 딱 꽂으면 끝나는 거예요. 끝.
아.
이제 jack by jack이 된 거예요.
끝나버렸네.
예. 이제 배선을 딸 필요가 없이 여기에 배선이 지금 다 나왔죠. 알씨에이 케이블이 지금 여덟 개의 채널이 나와 있고요.
향후 확장성을 위해서 열어둔 거죠.
그렇죠. 이 차량은 스테이지 투로 해서 스피커가 네 개가 들어가지만 이제 나중에 무릎 페어링이 나오고 뒤에 top box가 생기고 하면 여덟 개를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채널을 여덟 개를 열어놓을 수 있는 여덟 개의 알씨에이 케이블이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이 파란색은 에이씨씨, 키를 on을 했을 때만 나오는 신호선이에요. 이 신호선이 앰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앰프에 들어가는 신호선까지도 벌써 배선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순정 배선을, 신호선을 사, 따서 막 휴지에 꽂아가지고 갖고 올 필요가 없어요.
음.
여기에 바로 신호선이 나와 있는 거, 그리고 스피커선이 front rear 엘알 해서 여덟 가닥까지 또 나와 있어요.
음.
네, 요것만 보셔도 순정 배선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원래 앰프가 있던 자리에 다이아몬드 오디오가 이런 식으로 순정처럼 올라가요.
사이즈도 기가 막히게 만들었어요.
네, 기가 막히게 맞아요.
이거 앰프도 할리 전용으로 써라, 이거를.
이거 그렇죠. 그리고 젠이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네.
젠이 계기판 뒤에 붙으면서 채널이 팔 채널이 요 속안으로 들어가고 이제 엘이디 배선하고 이런 것들이 다 그냥 한 방에 작업이 끝나는 거죠.
뭐 다 달아놨어요.
<laughs> 자, 달지 말라 그랬는데 또 달아놨어.
어, 성격들이 너무 급하셔.
아, 나 미치겠어. 자, 원래 순정 스피커, 이거 진짜 재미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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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형이랑 옆에 있는 구형 갖고 온 거죠, 지금?
옆에 있는 구형에서 뜯은 거하고 똑같아. 네, 옆에 있는 구형이 지금 이십이 년식인데 지금 얘는 지금 이십오 년식인데 이십오 년하고 그러니까 십사 년식부터 지금 나오는 이십오 년까지 이 스피커가 이거야.
네.
다 똑같아. 이 누르면 다 찌그러지는 거. 이거 봐봐요. 이거 봐.
아,
음악이 나온다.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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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하면 여기 다 찌그러지잖아. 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자, 이제 신형도 새들백에 안 뚫려 있어요.
안 뚫려 있죠.
막혀져 있단 말이야.
네.
자, 이제 뚫으려면 지그를, 예, 지그시 대서 이제 여기를 일단 뚫어낼 거고, 이쪽도 지그를 댄 다음에 뚫면 여기를 뚫어서 작업을 할 건데 이걸 뚫으면 어떻게 되느냐, 다이아몬드 스피커를 달아놨고 옆에 락포드를 왜 붙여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그를 지그시 돼서. 네.
그리고 지금 배선도 지금 여기다 깔아놨는데 저희 에코파워팩 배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유엘 인증받은 실리콘 배선, 육백 볼트 이백 도까지 견디는 실리콘 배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작업이 다 끝나면 여기 이제 jack by jack으로 딱 꽂으면 이제 바로 이제 오디오가 나올 겁니다.
아, 지금 뭐 대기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사운드밸리 여기 고객 대기실인가요?
아, 예. 네, 고객 대기실이고요. 우리가 나이가 어렸을 때 카오디오가 굉장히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어, 여기 사장님도 이십 년이 넘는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아, 이천오 년부터
네, 맞아요. 사장으로서, 회사의 대표로서는 이천오 년부터 하셨지만 또 꼬마였을 때 꼬마 생활을 또 이, 예, 꼬마 생활을도 굉장히 오래 하셨으니까 거의 한 이십오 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계시다고 보시면 돼요.
꼬마 생활이요.
이런 업체들이 굉장히 이제 예전에 많았지만 이제 이런 업체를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오디오 코리아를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할리 데이비슨 쪽에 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연락이 오고 있어요. 돈만 있다고 해서 대리점을 내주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확인하고 찾아가서 사장님의 마인드도 보고, 그리고 어, 정말로 여기서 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일까, 뭐 그런 것도 저희가 다 확인을 하고 대리점을 내기 때문에 저희 다이아몬드 오디오는 아무나 이 대리점을 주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한번 구경해 볼게요. 트로피도 엄청 많고, 뭐.
예, 트로피도 입상도 되게 많이 했어요. 이거 보고 깜짝 놀란 게, 야, 네, 여기 세트인데 사십 주년 세트 포칼 건데 이거 지금 소비자가 칠백만 원이래요.
왜 전시가 딱 돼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이거는. 예. 예.
네, 야, 어, 그렇죠.
아, 판매하시는 거죠, 이것도?
야, 이 트위터가 요, 요만한데 트위터가 이백만 원.
예. 아, 뭐라고 썼어요? 베릴류?
베를리움,
베를, 베, 베렸네.
어, 베르, <laughs> 베런네가 아니고요.
베릴류. 어, 베릴류?
베를리움이라고 이 굉장히 좋은 돔 트위터예요.
아,
이거 트위터 하나에 막 이백만 원씩 하니까 이거 이런 것까지 갖고 있는 샵이 없단 말이죠.
어, 예.
와, 이거 참 기가 막힙니다.
예. 여기가 또 자동차도 하니까, 카오디오도 하니까.
맞아요. 카오디오가 전문이고, 야, 이 유토피아 시리즈들 여기 위에 칸하고 밑에 칸 하면 한 천만 원 좀 넘겠네요.
예, 뭐요? 예.
예, 위아래만.
어, 다이아몬드도 이런 거 좀 만들어주지.
다이아몬드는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예.
아, 왜 자신감을 가지세요?
제가 다이아몬드, 제가 다이아몬드 오디오를 여기 수입원을 하고 있지만, 다이아몬드가 뭐 저 정도까지 막 스피커 한 발에 막 천만 원, 막 오백만 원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는 아니고요.
왜? 예. 예.
그냥 가격 대비 성능을 어, 우선으로 하는 층짜리인데, 네.
아, 이게 지금 한 삼 단으로 쌓았는데, 다이아몬드 오디오는 한 이 단 정도로 쌓아라.
어, 이 단 정도로 지금 다이아몬드가 조금 더 퀄리티가 이제 곧 높아질 거예요.
우리도 제품 많은데.
제품은 많지만 완전 하이엔드, 진짜 막 스피커 한 발에 몇백만 원짜리는 아직 만들고 있지 않습니다.
예. 예. 저 나무 상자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야, 이 나무 상자, 야, 이거 원래 이거 신발 담는 그건데 <laughs> 이걸, 이걸로 쓰고 계시네.
나무 상자까지는 바라지 않는데, 네? 아, 재치가 좋은 거죠.
<laughs> 야, 참 머리가 참 좋으세요.
네. 머리가 팍팍 돌아가야 오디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야,
어, 다이아몬드 하나 넣어주지. 신발에, 신발에 하나 못 넣어주나?
<laughs> 신발에 하나 넣어달라고 하겠습니다.
어? 신발에 하나 넣어주세요.
네, 신발, 신발장에다 하나 넣어달라고.
네. 굉장히 이색적인 공간을 봤습니다, 저는.
이색적인 공간을 찍기 전에 요즘에 목공실이 있어야 되는데 카오디오 샵의 자존심이란 말이에요.
네. 아, 예전엔 다 있었어요?
네. 예전에 다 있었어. 저, 저 목공실이 없는 샵은 진짜 카오디오라는 간판을 걸었다가는 카오디오 샵 사장님들이 막 쫓아가서 따귀를 막 때리고 그랬단 말이에요.
목공실이요? 취급을 안 했는데? 아, 아, 목공실이 없어?
네가 어? 목공실도 없으면서 카오디오 간판을 달았어? 그러면서 막 따귀를 막, 막 요즘에는 목공실이 없는 데가 더 많아.
아, 전 처음 봤어요.
왜냐? 알 받기만 하면 되니까.
아,
그냥 알 빼고 알만 받고 하면 되니까. 다 전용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목공실이 없는데, 우리 목공실이 있는 샵을 못 가봤죠, 한 번도.
뭐 칙칙 바로 칙칙거리는데 지금?
네, 칙칙거리고 있죠.
네.
들어오라는 거예요.
더 하는 것 같아. 더 칙칙거리는 것 같아.
네.
일부러.
아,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잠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뭐, 어, 여기 인클로저를 직접 만든 거죠?
네. 야, 들어가 보세요. 야,
야, 아,
자, 봐봐. 이거 이런 목공실이 없는, 이런 목공실이 없는 카오디오 샵은 카오디오가 아니에요.
어,
뒤도 한번 봐봐.
아, 야, 여기 다 이게 아대 천국이구만.
이게 막 만들어 놓은. 아, 아대 뭐 다 만들고 깎고 이런 봐봐.
이거,
이런 거, 이런 디테일하게.
아,
이런 거 사서 쓰면 되는데, 어, 사서 쓰면 되는데, 이 카오디오 이 사장님들이 자존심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이걸 왜 사서 써?
예.
내가 만들어서 쓸 거야. 그러고 나무를 시켜가지고, 이런 나무 시켜가지고, <laughs>
오, 씨. 상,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런 나무 시켜가지고, 야, 이거 봐봐.
이 정도일 줄은.
table saw부터 시작해서 집진기까지, 집진기.
야, 이거 재밌네, 여기. 아,
야, 이거 해가지고 여기서 집진기 가루 다 걸러내고, 야, 난 뭐라고?
아, 예. 여기 철학적인 문구가 또 써있어요. 갈다 보면 답 나온다.
<laughs> 아, 아, 이천십일 년 칠월에 이제 깨달음을 아는 거죠.
철학적, 굉장히 철학적. 갈다 보면 답 나온다. 아, 어, 갈다 보니까 답이 나온다.
어, 갈다, 지금까지 몇 년을 갈다 보니 답이 나온다.
예. 아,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아, 내가 이 글을 쓰면서 여기다가 새겨야 되겠다 해서 이천십일 년 칠월에
아, 뭔 깨달음을 얻었나 봐요, 갈다 보니까.
갈다 보니 답이 나온다. 갈다 보면 답 나온다라는 걸 이제 알았던 거예요.
아,
아, 이거 봐봐, 뭔지.
아, 아,
이 맛이고, 이, 이 쾌쾌한. 그래서 카오디오 샵 사장님들이 기관지가 별로 다 안 좋아.
기관지가 다.
야, 여, 여, 여기도 한번 봐봐. 여기.
아, 진짜 본격적이네, 여기.
지금까지, 예. 야, 이렇게.
야,
이런 데가 있어야 돼. 빨리 나갑시다.
나가, 나갑시다.
아유, 빨리 나갑시다.
예. 어.
그러니까 얘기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옛날부터 이렇게 목공실을 가지고 있는 샵들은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
작업이 한 팔십 퍼센트 끝났죠?
네. 거의 다 끝났죠. 이제 조립만 하면 되는데, 자, 이제 제가 조립을 거의 막 하시려고 하시길래 아, 뚜껑 잠깐만 닫지 말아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네. 네.
왜냐면 이 안에 작업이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어, 너무너무 궁금하죠?
소비자는, 예, 소비자는 여기다 뚜껑 딱 닫는 순간 여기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를 모른단 말이죠. 자, 보세요. 자, 젠 오디오 계기판 뒤쪽에다 붙였고, 알지비 오디오 계기판 뒤에다가 똑같이 붙였어요.
깔끔하다, 깔끔해. 네. 네.
예, jack by jack으로 된 모든 거를 다 붙였고, 그 다음에 지금 앰프가 원래 순정 앰프를 뜯어내고 그 자리에 다이아몬드 앰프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배선, 알씨에이 배선 팔 채널 다 여기 안에다가 잘 정리해서 마감했고요. 자, 어때요? 귀가 막히죠?
귀가 안 들려요. 귀가 막혀가지고 지금 소리가 안 들려.
예, 귀가 막혀버렸죠. 예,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세팅을 다 끝났어요. 아니, 구형. 이제 신형 보셨고, 자, 구형은 지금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예.
요 라이트 요 사이에다가 앰프를 넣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jack by jack으로 모두 다 준비가 끝났어요.
네.
근데 요거 얘만, 얘만 갖다가 딱 꽂으면 이제 얘도 이제 작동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요 작업까지 지금 배선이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요것도 한번 보세요. 자, 저희 다이아몬드 오디오 jack by jack 이 구형들, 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이 구형 jack by jack 키트들 중에 저희 다이아몬드 거는 오디오 링크가 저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 레벨을 다운시켜서 로우 레벨로 줄 수 있는 그런 오디오 링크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냥 jack by jack만 해서 배선과 배선끼리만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구형 모델들은 또 다른 오디오 링크가 숨어 있다는 걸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형 모델도 다 끝난 것 같아요.
예, 아, 다이아몬드 리드 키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네.
야, 이거 작업하는 거 좀 보소, 이거.
어.
야, 거의 뭐 순정 씨브이오랑 한번 나중에 비교해 보세요. 예, 순정 씨브이오랑 비교해서 누가 더 배선 깔끔하게 했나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아. 네.
이쪽도 한번.
아, 이거.
야, 배선 요 작업 좀 한 것 좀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자, 다이아몬드 오디오 장착 완료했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프론트 키트도 지금 양쪽 다 작업이 완료됐어요.
네.
자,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자, 재밌는 거. 지금 맨 왼쪽에 사장님 차, 여기 사운드밸리 사장님 거 로드글라이드, 예, 로드글라이드 신형 이십사, 이십오 신형이고요.
네. 이십오 년형 로드 글라이드
자, 두 번째 로드글라이드 이십사, 이십오 지금 방금 작업 중인 차 거의 끝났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구형까지. 예, 자, 이렇게 해서 엘이디 하나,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알지비를 한번 틀어볼게요.
알지비.
전체 세 개를 제가 다 연결했어요. 이거 하나로. 불 한번 꺼주시고요. 자, 갑니다.
어.
알지비.
알지비 다 똑같이 움직이죠?
네.
어떤 할리데이비슨 연식에 상관없이 저희 다이아몬드 오디오만 박혀 있으면 이렇게 알지비로 내가 지정한 색감, 빨간색으로 하겠다 하면 다 빨간색, 파란색으로 하겠다 다 파란색, 이렇게 노란색으로, 그 다음에 알지비 돌아가게 하겠다, 이렇게 바뀌게 하겠다, 모든 기능이 알지비 컨트롤로 하나 갖다가 전체 오토바이를 다 세팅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리를 들어봐야 되는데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실내에서는 아무리 저희가 소리를 들려드려도 감흥이 안 오실 거예요. 직접 오셔서 소리를 들어보시는 게 가장 좋고 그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음악은 저작권이 없는 음악이기 때문에 한 십 초 정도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로를 마주본 채 차가운 빗속에 마음이 젖어가네. 비가 내리네 내 눈물처럼 그대 또
어.
자, 이런 음질을 일단 가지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젠 프로세서를 거쳐서 블루투스를 듣게 되면 upscaling이 되면서 어, 스튜디오에서 듣는 듯한 그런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음악이 너무 섬세하게 들리는데요.
예, 굉장히 섬세하고 이 오토바이도 튜닝을 좀 하신 오토바이예요.
네.
예, 머플러 튜닝 에스엔에스 엠케이 사십오 머플러를 장착을 했는데 시동을 걸고도 소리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더 깊어져 그대 목소리마저 빗속에 스며 사라져가요.
자, 이렇게 시동을 걸고 그 다음에 운행을 했을 때 헬멧을 쓴 상태, 그리고 바람을 오십 킬로미터 이상, 뭐 백 킬로미터까지 바람을 상하 좌우 막 사방에서 바람을 맞아도 이 음악, 이 음악이 또렷또렷하게 하이바를 쓴 상태에서도, 헬멧을 쓴 상태에서도 들린다는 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정은 오십 킬로미터 정도면 아예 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엠케이 사십오 머플러를 튜닝을 하게 되면 오십 킬로미터까지 가지도 않습니다. 이제 구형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자, 아, 제가 신형할 때 헬멧을 안 쓰고 들어가지고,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세팅할 때 헬멧 쓰고 시동 걸고 나가서 바람을 사방으로 맞아가면서 세팅을 하니까 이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자, 헬멧 딱 쓰고 그 다음에 시동.
뭐? 네. 오! 어, 이거 우렁차네.
이제 아셨죠?
아, 뭐 천둥이 쳐도 그냥 들려버리네, 소리가.
예, 일단 머플러를 튜닝을 해도 이 머플러의 소리에 음, 올라오는 또 음색이라는 게 따로 있고, 완벽하게 몸으로 체험하면서 오토바이는 세팅을 이렇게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사운드밸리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세팅은 신형 구형 모두 다 끝났고, 예, 저희는 마무리 작업을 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작업이 다 마무리됐습니다. 사운드밸리에서는 오늘 두 대를 연속으로 하루에 작업을 끝내본 역사가 없대요. 너무 힘들대.
아까 안 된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사운드밸리 사장님이시죠?
네네.
어, 저희 실장님이 요즘에 아, 이거 뭐 다섯 시간이면 된다, 여섯 시간이면 된다, 영상에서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네. 네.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말이 안 돼요?
<laughs> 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뭐 하자면 하겠죠.
네. 네.
예, 근데 보통 작업이라는 거를 뭐 꼼꼼하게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조금 더 시간을 더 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네. 네. 네.
예, 작업하는 입장에서.
아, 그러면은 정말 삼 일이 필요한가요?
네. 삼 일은 아니고요. 뭐 한 이틀, 일박 이일 정도.
네. 아, 일 박 이 일 정도?
어, 작업을 다 끝나고 테스트 하고 출고를 하기 때문에.
예. 아.
예, 그래서 꼭 일박 이일 정도는 해주시면 좋고요.
네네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 일박 이일을 줘라.
일 박 이 일 달라고 했거든요? 네.
한 대 하루씩은 줘라.
네.
이거 다섯 시간 만에 내가 생각했던 세팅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제 그렇게 합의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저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뭐 로글 다섯 시간, 스글 여섯 시간, 요거 이제 머릿속에 좀 지워주세요. 연속으로 두 대를 하는 거를 해보니까 죽어라 잡고 손님이 와도 손님을 보지 않고 그냥, 그렇죠.
오늘 이 두 대만 했어요.
이 두 대만 하루 종일 했는데 아주 그냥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
하루 종일.
지금 두 분 직원분도 하루에 두 대 끝나는 거 힘들다. 그래서 일단 하루에 한 대씩 신형 로드글라이드 다이아몬드 오디오 스테이지 투로 작업을 했고요. 자, 그리고 구형 스테이지 투로 작업을 완벽하게 했어요. 이렇게 두 대를 한꺼번에 작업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자, 저희는 다이아몬드 오디오고요. 어, 지금 현재 한국에 들어와 있는 할리데이비슨 로글과 스글이 배선을 어디 쪽으로 뺐을 때 조금 더 작업성이 좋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저희가 더 완성감 있는 이제 작업으로 우리 소비자들을 찾아갈 겁니다. 자, 이상 다이아몬드 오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새들백 안에 젖으면 안 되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옷도 넣어 갖고 다니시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넣어 갖고 다니시는데 비가 쭉 오죠.
오.
비가 비가 와서 여기 지금 스피커에 물이 꽉 차 있었단 말이에요.
그냥 넣어버리네?
그 다음, 자, 요번, 요번에 작업한 신형 비가 쭉 와서 막 이만큼 차여져 있단 말이에요.
오, 씨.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요 다음, 자, 구형.
괜찮아요? 이렇게 넣어도?
자, 비가 쭉 와가지고 막 물이 아침에 일어났더니 물이 이렇게 차 있어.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화분에 물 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 왜?
자, 여기 물 보세요. 들어와 있나요?
어?
여기 옷이 있었단 말이야.
어?
옷이, 옷이 있었어.
아, 없네.
예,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간단 말이죠. 자, 요렇게 해서 물을 딱 버리시고 음악을 트시면 빵빵빵빵 거리면서 물이 다 털어져 나가죠.
네.
다음으로 한번 또 가시죠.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요 다음 신형 오늘 작업한 거. 자, 물. 자, 자, 물이 한 방울이라도 들어갔습니까?
어? 여기!
어디?
없네요.
자, 다음. 요 다음, 요 우리 사장님 옷, <laughs> 사장님 거는 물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우리 사장님 거.
네.
자, 자.
어?
예, 물이 한 방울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여기 침을 뱉을까요? 침을 뱉어서 이렇게.
<laughs> 네.
한 방울도 없습니다.
네, 한 방울도 없어요. 당황하지 마세요. 그냥 여시면 돼요.
아.
이렇게 열어서 몇 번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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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면, 그리고 바로 시동 걸고 음악 들으시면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방수 오디오, 마린 오디오입니다. 이상입니다.